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이 기대가 되는 다육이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전체적으로 다육이들 얼굴이 많이 예뻐졌습니다. 동글동글한 그 라인도 더 동글동글해지고 색도 더 강렬해지고 있는데요. 기온차가 많이 나기 시작하다 보니까 다육이들 얼굴이 하나 둘 더 예뻐지려고 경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눈에 들어오는 다육이가 있어가지고 몇 가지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겨울철 관리는 아마 이제는 모든 분들이 다 알고 있지 않을까 합니다. 물주기만 조심한다 그러면 거의 겨울에는 떠나보내는 그런 다육이가 많지는 않을 겁니다. 여름 같은 경우는 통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다육이들이 녹아내리는 경우가 많은데, 겨울 같은 경우는 베란다에서 물 조절만 잘 한다 그러면 약간의 웃자람은 발생할 수 있지만 건강하게 봄까지 다육이들이 잘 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합니다. 그렇지만 조금이라도 예뻐지는 그런 다육이를 키운다 그러면 만족감은 더 높겠죠. 오늘은 그래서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베란다에서도 잘 크는 그런 다육이들이기 때문에 아마 키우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관심이 있는데 어떤 모양으로 예뻐질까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다육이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 첫 번째 다육이는 샴페인입니다. 이 샴페인 같은 경우는 독일 샴페인도 있고 화이트 샴페인도 있고 레드 샴페인도 있을 겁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샴페인 같은 경우는 화이트 샴페인인데요. 오랜 경험적으로 봤을 때 레드 샴페인이나 오렌지 샴페인이나 단풍이 들 때는 거의 비슷비슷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환경에 따라 약간 얼굴이 좀 달라집니다. 지금 보시면 이 얼굴이 엄마고 이게 자식입니다. 약간 화분의 크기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화분의 재질에 따라서 얼굴 모양이 다 달라지는데요. 이 다육이를 키울 때 보통 플라스틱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플라스틱에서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식물을 좀 크게 키우기 위해서 플라스틱 화분에 심고 얼굴을 예쁘게 다져지기 위해서 이렇게 도기 화분에다 심는 분들이 있는데, 제 경험적으로 봤을 때 이 플라스틱 화분보다는 이 도기분에서 성장을 시킬 때 더 예쁜, 더 강렬한 색감을 만들 수 있었다라는 말씀을 우선 전제적으로 깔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화이트 샴페인 같은 경우는 물을 그렇게 좋아하는 그런 품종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심 밖에서 이렇게 머물러 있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이 겨울만 오면 이렇게 또 예뻐지는, 이 안쪽을 보시면 약간 그 백분이 좀 보이지 않나요? 이 지금 샴페인 같은 경우 이 백분이 살짝 묻어나는 모습이 정말 매력적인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구가 많이 태어나지는 않지만 자구가 한번 태어나면 이렇게 또 건강하게 튼실하게 오랫동안 키울 수 있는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겨울에는 큰 문제 없이 키울 수 있지만 이 장마 기간이 오면 좀 무름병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다른 다육이에 비해 많아 가지고 그 기간만 잘 넘긴다 그러면 큰 문제 없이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충해 아주 강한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무리하게 물만 주지 않는다 그러면 아마 초보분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품종은 뭐냐면 라탐철화입니다. 이 옛날에는 이 라탐철화가 참 비쌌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많이 가격이 다운돼 가지고 크게 부담 없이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긴 하지만 이 라탐철화 또한 무름병에 좀 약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초기 자리 잡을 때 좀 조심해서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수고스러움이 있지만 그 기간만 잘 넘기면 이렇게 참 와인 빛감에 아주 고급진 얼굴로 이렇게 변신을 해주는 그런 매력적인 품종입니다. 이 성장이 아주 빠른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작은 철화를 구입해 가지고 키워도 한 1년 정도만 되면 큰 얼굴로 만들 수 있는 성장세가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이고요. 이렇게 만졌을 때 촉감이 아주 좋은 그런 다육이기도 하고요. 단풍이 잘 드는 그런 다육인데 이 철화를 구입할 때는 꼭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줄기가 옆으로 자른 그런 철화는 구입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꼭 줄기 아랫부분이 잘라가지고 뿌리를 내리거나 아니면 자른 커팅되지 않은 그런 철화를 구입해야지만 아주 오랫동안 키울 수 있고요. 이 라탐 철화 같은 경우는 물을 아주 좋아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물을 굶기면서 키우면 풍성하게 키울 수 없고요. 특히 겨울 같은 경우는 좀 단수를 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그러나 겨울에도 좀 자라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키우고 싶다, 베란다에서 키우고 싶다 그러면 한 20일 간격으로 물을 주는데 물의 양은 많으면 안 되겠죠. 겨울에는 특히 이 라탐철화 같은 경우는 이 계절의 변화에 아주 빠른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아마 키울 때 변화를 아주 재밌게 느낄 수 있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품종은 뭐냐면 눈대리입니다. 이 눈대리 같은 경우도 겨울에 아주 재밌는 다육입니다. 알록달록 단풍이 들어가는 그런 다육이고요. 아직까지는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이다 보니까 완벽하게 붉은빛 얼굴을 보여주지는 않지만 잎 크기가 아주 알갱이처럼 작습니다. 작으면서 엮여지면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잎에 솜털이 나 있어 가지고 만졌을 때 보들보들한 느낌이 아주 좋은 다육인데 가끔은 이런 솜털이 있는 다육이를 싫어하는 분도 있을 텐데요. 아마 깍지벌레가 잘 생긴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이 작은 눈대리를 키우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커다란 대품 눈대리를 키우는 것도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이런 굴곡들이 많이 생기고요. 이 룬데리 같은 경우는 물이 부족하면 딱 만졌을 때 보들보들합니다. 그때 물을 주면서 키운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습니다. 이 룬데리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물을 줄 필요성은 없고요. 만졌을 때 보들보들할 때 물을 준다 그러면 크게 어렵지 않게 성장을 시키면서 키울 수 있는 품종입니다. 이 깍지벌레가 잘 오기 때문에 이 주기적으로 2개월이나 3개월에 한 번씩 예방적으로 깍지벌레 약을 쳐준다 그러면 그것도 좀 어렵지 않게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이 알록달록한 그런 성질, 겨울에 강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다육이를 구입하고 싶다 그러면 이 룬데리 철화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세 번째 다육이는 뭐냐면 제가 매번 소개해드리는 벤바디스입니다. 이 벤바디스가 참 예쁜 그런 품종인데 요즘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이 많이 떨어져 나간 그런 품종이고요. 벤바디스 같은 경우는 이 중간 부분에 빨간색 라인이 거졌을 때가 가장 예쁩니다. 이렇게 소품으로 키워도 예쁘지만 대품으로 키워도 참 매력적인 그런 품종이고 무던하게 잘 자라는, 지금 보이는 벤바디스 같은 경우는 거의 20일에 한 번 물을 줄 정도로 이 다져진 벤바디스 같은 경우는 물을 크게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단 크게 키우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물 주는 시기를 좀 앞당겨야 되겠죠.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작은 화분에 키우는 거를 더 예쁘게 보기 때문에 물을 한 20일 간격으로 물을 줬고요. 11월 중순 이후부터는 거의 물을 주지 않았습니다. 12월 시작과 동시에 물을 한번 줬고요. 물을 줘가지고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색이 많이 빠졌고 이쪽은 아직 색감이 그대로 유지가 된 상태입니다. 벤바디스는 아주 무던하게 자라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잘 크는 그런 다육이고 가격적으로도 아주 저렴하기 때문에 크게 부담 없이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개해드린 다육이 같은 경우는 파랑새입니다. 이 파랑새는 아마 모든 분들이 다 키우고 있을 법한 그런 품종인데요. 이 나이가 들기까지가 참 힘듭니다. 나이가 들기까지 이 단풍을 구경하지 못한다는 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만 그 시기만 넘기면 이렇게 빨간새로 붉은 파랑새로 변신을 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참 재밌는 다육입니다. 이 다육이 같은 경우도 빠르게 성장을 하지 않지만 매해 다른 모습, 다른 느낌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파랑새도 꽤 괜찮은 그런 품종이다. 예전에는 이 군생으로 키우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요즘은 그러나 적심으로 태어나는 그런 파랑새들이 많기 때문에 적심군생으로 풍성한 군생을 구입해서 키우기가 아주 쉬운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는 다육이는 말간입니다. 이 말간이 예전에는 아주 고가에 거래됐던 그런 품종이죠. 그러나 자리 잡는데 좀 시간은 걸리지만 이렇게 단풍이 들어가면 참 예쁜 품종이고 성장이 정말 느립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성장이 거의 멈춰 멈춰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성장이 아주 느리지만 느린 그런 속도에 비하면 보는 재미는 있습니다. 이 중간중간에 뿌리를 못 내리면 공중뿌리가 나서 마음을 좀 졸이게 만들지만 그 시기가 잘 넘기면 이렇게 연한 오렌지빛으로 단풍이 들어가면서 시선을 이렇게 사로잡는 그런 매력은 있다. 종종 깍지벌레가 잘 찾아오는 그런 품종이긴 하지만 이 깍지벌레도 왔다 그래가지고 이 다육이가 죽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너무 두려워해서 예쁜 다육이를 구입하지 않는 것은 좀 지양하는 게 좋겠죠. 오늘 소개해드린 다육이 같은 경우는 베란다에서도 아기자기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들입니다. 기온이 낮아지다 보니까 식물에 관심이 덜 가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이 다육이 같은 경우는 예쁘게 더 예쁜 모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계절이 왔기 때문에 아마 겨울에 다육이 키우는 재미가 아주 재밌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른 아침에 나와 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육이 얼굴을 보면 아, 올 한 해 참 재밌게 힘들게 보냈지만 만족스럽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육이들 얼굴이 참 예뻐졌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홍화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아주 붉은빛 얼굴로 이렇게 단풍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면 홍화장을 애지중지했던 그런 마음들이 참 이제 보상을 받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가지고 더 관심이 많이 가지게 되는 그런 계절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